우리는 지금 전능자의 화살에 박혀 고통을 당하고 있는 욥을 둘러싸고 있는 그의 친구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고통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둘러싸고 있었던 사람들, 특별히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우리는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던 수아 사람 빌닷의 말에 대하여 이제 욥이 반론을 하는 장면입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욥을 향해서 말했던 그 말에 대하여서 이제 욥이 그 고통 속에서 반론을 하고 있는 장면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욥이 빌닷에게 무엇이라고 말하는지 먼저 그의 주장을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이제 욥의 주장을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십자가 위에서 고통을 당하셨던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주장하시는지 욥을 통해서 예수를 바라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는 오늘 이제 수아 사람 빌닷에게 말하는 욥의 주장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어제 주일 욥에 대하여서 지금 전능자의 화살에 박혀 고통을 받고 있는 욥에 대하여서 이제 두 번째로 데만 사람 엘리바스를 이어서 수아 사람 빌닷이 욥에 대해서 어제 말을 했는데 그의 말을 두 가지로 정리하면 이거예요. 먼저는 하나님은 공의로운 재판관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심판자라는 거죠. 공의를 실행하시는 심판자다. 하나님은 공의로 세상을 지키시는 심판자다. 이렇게 말했던 거예요. 8장 3절을 보시면 그가 이렇게 말했죠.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굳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굳게 하시겠는가. 그러니까 하나님은 공의로운 심판자다. 정의로운 심판자다. 그리고 그 공의를 굳게 하지 않으시기 위하여서 세상을 지탱하고 있는 그것을 지키기 위하여서 공의로 세상을 지키시는, 공의를 베푸심으로 인하여서 이 세상을 지키시는 그러한 심판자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20절도 보시면요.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않는다. 또 하나는 악한 자를 붙들어 주지 않는다. 그래서 하나님은 만약에 이런 일이 있다면 공의로 심판을 해서 이 세상이 그대로 유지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지키시는 공의로운 심판자다. 이게 빌닷의 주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장은 뭐죠? 우리가 봤던 것처럼 욥 너는 죄인이다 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4절부터 계속 보시면요. 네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주께서 그들을 죄 가운데 버려서 고통을 받았던 것이고, 네가 만일 하나님을 찾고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그러니 이 한마디는 결국 네가 회개를 해야 된다. 회개해야 될 죄인이다. 너는 죄인이야 라고 이렇게 주장을 했고, 그래서 13절이 이렇게 말하고 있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는 자의 길은 다 이와 같다. 너처럼 된다. 네가 하나님을 잊었고 네가 하나님을 붙들었을 때에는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셨는데 네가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된 걸 보니 네가 하나님을 잊었기 때문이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이야. 저속한 자의 희망은 무너진다 라고 말하면서 그가 빌닷이 지금 전능자의 화살에 박혀 고통을 당하고 있는 욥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공의로운 심판자로서 공의로 세상을 지키시는 심판자고 너는 죄인이라서 너의 죄 때문에 심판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고통 가운데 있는 욥이 두 가지를 주장합니다. 그 첫 번째 주장은 뭐냐면 하나님 공의로운 재판관 맞다. 하나님 공의로운 심판관 맞다라고 먼저 말해요. 2절부터 보시면 1절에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2절 진실로 내가 이 일이 그런 줄 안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심판자라는 것을 내가 안다. 그리고 어찌 인생이 하나님 앞에 의로울 수 있겠느냐. 사람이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좋아한다 할지라도 그 공의로운 심판자 앞에서 첫 마디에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고 우리는 거기서 입을 뗄 게 없는 하나님은 공의로운 심판자 맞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심판자지. 그러나 그가 또 하나 주장하는 것이 있습니다. 4절부터 보시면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니 그를 거슬러 스스로 완악하게 행하고도 형통할 자가 없다. 공의를 행하시는 심판자 맞다. 그러면서 그가 말하는 것은 그가 진노하심으로 산을 무너뜨리신다. 그리고요, 계속 넘어가 볼까요? 그가 땅을 그 자리에서 움직이신다. 땅을 흔들어 버리신다 라고 말하고, 그리고 해를 명령하여 뜨지 못하게 하신다. 별을 거두어 버리신다. 가두어 버리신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다시 5절로 가보시면 하나님께서 산을 창조하셨습니다. 맞죠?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없던 곳에서 하나님께서 처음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산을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욥은 뭐라고 말하냐 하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처음 세상, 그 산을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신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6절도 보면요, 하나님이 땅의 터를 바다에서 물 가운데서 이 땅을 만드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땅을 흔들어 버리신다는 거예요. 땅을 무너뜨려 버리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7절도요, 하나님이 해를 만드셨어요. 별을 만드셨어요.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해요? 해도 뜨지 못하게 하시고 별도 가두어 버리신다라고 말해요. 하나님이 처음 만든 세상을 지금 욥은 어떻게 말하고 있냐면 그거 전부 다 무너뜨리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 빌닷은 하나님은 공의로 이 세상을 처음 창조하셨던 이 세상을 지키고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하지만 욥은 하나님은 이 처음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욥이 주장하는 것은 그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처음 세상 심판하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그가 주장하는 것은 17절 18절에 보시면 그가 폭풍으로 나를 치시고 그 다음 뭐라고 말하죠? 까닭없이 내 상처를 깊게 하시며 나를 숨쉬지 못하게 하시며 괴로움을 내게 채우시며. 까닭 없다.
그러니까 욥은 하나님은 심판자 맞다. 그런데 하나님은 처음 세상을 심판하시는, 빌닷은 이 처음 세상을 공의로 지키시기 위하여 심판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욥은 처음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이다. 처음 지어놓았던 모든 것들을 다 심판하시는 분이다. 동시에 빌닷은 욥 너 죄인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는 까닭 없이 내가 지금 고통당하고 있다. 계속 그것을 주장하고 있고, 21절부터 보시면요, 나는 온전하다. 나는 하나님 앞에 죄가 없다. 그렇지만 내가 나를 돌아보지 않고 내 생명을 지금 내어놓고 있는 거다. 내가 지금 죄가 있어서 고통을 당하는 게 아니고 나는 온전하다마는, 그러나 나는 내 생명을 천히 여기면서 지금 내어놓고 있다. 다 일이 이같이 되는데 다 일이 같다 이렇게 말하면서 말하기를 하나님이 온전한 자나 악한 자를 같이 멸망시켜버린다. 그러니까 나는 악인이라서 멸망을 당하는 게 아니고 온전하지만 멸망당하고 있고 악한 자도 악한 자로 여겨지면서 멸망을 당하고 있는 것이다. 계속해서 지금 그것을 주장하고 있고요. 갑자기 재난에 닥쳐 죽을지라도 무죄한 자의 절망도 그러니까 그가 무죄한 자의 절망을 보면서 지금 계신다라고 말하고 있고, 세상이 악인의 손에 넘어갔고 재판관의 얼굴도 가려졌나니 그렇게 되게 하니가 그가 아니면 누구시냐. 악인의 손에 의하여, 악한 재판관에 의하여서 내가 지금 이런 일을 당하고 있고 그렇게 하신 이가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면서 끝까지 지금 자기는 죄 없이 심판을 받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닷의 주장에 정면으로 반대하고 있는 거예요. 빌닷은 하나님은 이 세상을 공의로 지키기 위한 심판자다. 그리고 욥은 죄인이기 때문에 심판을 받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고, 지금 욥은 하나님은 이 처음 그가 창조하셨던 세상을 심판하시는 심판자다. 지키시는 분이 아니라 이것을 심판하시는 심판자다. 욥이 그렇게 주장하면서 나는 죄 없이 고통을 당하고 있다. 지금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욥의 주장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 욥의 주장을 통해서 우리는 뭐 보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시고자 하셨던 말씀, 우리를 향한 그분의 주장을 듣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 뭐죠? 예수님의 주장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욥기가 한편의 연극 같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봐야 돼요. 이러한 무대 위에서 지금 등장인물들이 나와가지고 자신들의 대사를 하는 것을 통하여서 지금 욥의 친구들의 대사를 통해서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었던 바리새인들의 말들을 듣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무대 위에 다시 욥이 등장하면서 욥이 지금 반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욥의 반론을 통해서 우리는 누구를 듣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반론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이 욥의 반론을 통하여서 십자가에 대한 자신의 주장을 하고 계시는데, 십자가는 결국 뭐라는 거예요? 십자가는 결국 처음 세상을 심판하시는 심판이다라고 예수님이 주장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8절부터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은 홀로 하늘을 펴신 분이에요. 바다 물결을 밟으시고요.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의 밀실들을 만드셨으며 또 측량할 수 없는 큰 일, 셀 수 없는 기이한 일. 이거는 능력으로 창조하신 창조에 대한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처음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5절부터 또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그러나 진노하심으로 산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는데 진노하셔서 산을 무너뜨려 버리시고, 6절요, 땅을 흔들어 버리시고, 7절요, 해를 명하여 뜨지 못하게 하시고 별을 가둬 버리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처음 세상의 창조주이심과 동시에 십자가를 통하여서 처음 세상을 심판하신다라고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심판은 두 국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선고고 하나는 실행이에요. 그러니까 십자가는 세상을 무너뜨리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선고란 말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처음 세상을 내가 심판하실 것이라고 선고하시고, 그리고 그 선고 이후에 어느 날 반드시 집행이 있을 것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십자가는 이 처음 세상이 반드시 무너진다. 모든 나라가 무너진다. 이 모든 땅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처음 세상 전체를 심판하실 것이라는 심판, 특별히 선고다라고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2000여 년 전에 세워졌던 그 십자가는 하나님이 처음 만드신 그 세상을 그 처음 세상의 창조주와 함께 심판하심으로써 반드시 이 땅이 무너질 것이다 라는 것을 선고하신 심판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욥의 주장을 통하여서 두 번째, 이 십자가는 죄 없는 자를 심판하신 대속적 심판이다라고 지금 예수님이 주장하시는 것입니다. 17절부터 다시 보시면요. 그가 폭풍으로 나를 치셨다. 근데 어떻게? 까닭 없이 나를 치셨다. 의인을 치셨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18절도요. 나를 숨쉬지 못하게. 예수님께서 계속 가장 고통스러웠던 것이 십자가에 박혀서 숨을 제대로 쉴 수 없었다는 거죠. 나를 숨쉬지 못하게 하고 괴로움을 내게 채우신 것이 내가 죄인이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의인이기 때문이었다. 나는 의인으로서 고통을 받았다. 십자가는 의인을 향한 심판이었다. 그러면서 21절요. 나는 온전하다. 그러나 나는 온전하지만 나를 돌아보지 않고 내 생명을 내어놓은 것이다. 천한 생명처럼 내 생명을 내어놓은 것이다. 그리고 22절요. 일이 다 같다. 그래서 말하기를 하나님이 온전한 자나 악한 자를 멸망시킨, 나는 악한 자라서 멸망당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자가 아니라 온전한 자인데 악한 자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악한 자들과 함께 일반으로 심판을 받은 것이다. 그래서 악인들에 의하여서 재판을 받고 여기에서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십자가는 처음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심판, 선고였고, 그리고 또 하나는요, 악인처럼 의인을 심판하신 대속적 심판으로 악인들을 구원하기 위한 심판이었다라고 예수님께서 지금 주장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편의 무대 같은 이 욥기를 통하여서, 욥의 반론을 통하여서 십자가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보게 되는 거예요. 예수는 십자가를 향하여서 이건 처음 세상을 향한 심판이다.
선고하신 것이다. 그리고 악인들을 구원하기 위한 대속적 심판이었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복음서가 흘러가는 동안도 하나님께서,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감추셨던 그의 마음을 욥기를 통하여서 지금 이렇게 구구절절 설명하시는 이유가 뭐죠? 예수님께서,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요, 십자가 위에 계신 예수님의 대사는 몇 마디 없어요. 그래서 가상칠언 7마디를 내뱉으셨다 이렇게 말해요. 근데 그 속에 계셨던 그 십자가의 전능자의 화살에 박혀서 고통을 당했던 욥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서 고통을 받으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마음을 표현하지 않으셨는데, 복음서에서는 역사가 흘러가는 동안은 그렇게 표현하지 않으셨는데 왜 한편의 무대를 통하여서 주님은 이렇게 자기 자신에 대하여서 욥을 반론하게 하시면서 욥의 반론을 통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시냔 말이에요. 억울해서 그렇습니까? 내가 너희를 위해서 죽었는데 이걸 모르냐고. 그래서 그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그렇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 욥기를 통하여서 너희가 십자가를 특별히 믿는 자들에게 십자가를 더 명확하게 보라고 그러는 거예요. 십자가가 뭐냐? 결국 십자가는 처음 세상이 심판받았다, 선고가 떨어졌으니 곧 이 땅을 멸망할 것이라는 것의 표현 아니냐. 그러니 이 땅에 뿌리 박지 말라고. 십자가를 보면서 이 세상이 심판을 받았다. 비록 아직 집행은 되지 않았지만 선고되었다. 그러므로 이 땅이 멸망할 것이다. 우리는 여기서 벗어나야 된다라는 것을 너희가 봐야 된다라는 십자가를 향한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란 말이에요. 그리고 동시에 뭐죠? 십자가는 이 심판받을 세상에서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문이라는 거예요. 이 땅이 곧 심판받을 것인데 이 심판받을 세상에서 나갈 수 있는, 이 지구상에서 심판받을 이 지구에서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무엇이냐면 십자가라는 문이라는 거예요. 지금 너희는 곧 사망 가운데서 끝날 것인데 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길 수 있는 유일한 문이 바로 십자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십자가에 달린 나는 양의 문이다. 나를 통해서만 심판받을 이 세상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통과해야 됩니다. 십자가를 통과해야 됩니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왜요? 이 세상이 심판받을 것이고 우리는 이 심판받을 세상 안에 있어요. 근데 이 세상에서 나갈 수 있는 유일한 문이 바로 그 십자가이기 때문에 그렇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길 수 있는 유일한 문이 십자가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2023년을 마무리하기 전에 계속해서 한편의 무대 가운데서 욥과 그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의 말과 반론과 변론과 논쟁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워놓으신 그 십자가에 대해서 더 명확하게 보면서, 아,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십자가를 붙들어야 된다.
예수는 우리가 오늘 찬양했던 것처럼 세상의 소망이에요. 이 세상은 무너질 거예요. 근데 세상은 계속해서 더 발전할 거라고. 과학이 발전하고 의술이 발전하니 우리는 천년 만년 살 것처럼 얘기해요. 그래서 마치 이 세상이 우리한테 평안을 줄 것처럼 얘기합니다. 그러나 주님 십자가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처음 세상 반드시 곧 무너진다. 그러니 그 집행이 이루어지기 전, 어느 날 반드시 선고되었던 그 일이 이루어지기 전 너희는 십자가의 문을 열고서 생명으로 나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 그리고 십자가에 대한 하나님의 그 은혜, 이것을 더 깊이 바라보면서 이번 한 주도 살아가고 올해를 마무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